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칠이공 청담점 메이크업 디자이너 나미쌤이에요. 사이코 뮤비 속에서 슬기 메이크업을 따라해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먼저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헤어 컬러에 맞는 컬러를 초이스해서 일단 섀도우로 라인을 잡아줄게요. 본인 속눈썹에서 대칭이 맞게 자연스럽게 그려주고, 슬기 메이크업을 보면은 오렌지 브라운 섀도우로 했더라고요. 약간 이런 카멜기 있는 섀도우를 바탕에 깔아줄게요. 뷰러를 해줄게요. 슬기 메이크업 보면은 점막은 안 메꾼 것 같아요. 그래서 점막을 메꾸지 않고 눈꼬리만 라인을 빼서 해줄 건데, 일단 그 전에 짙은 음영 컬러를 라이너처럼 해서 라인을 잡아줄게요. 젤 라이너가 아니라 여기 아쿠아 펜슬이거든요. 이걸로 사용해서 라인을 끝쪽만 그려줄게요. 라인은 살짝 위로 올라가게. 요번에 전체적으로 속눈썹이 많이 강조되지 않은 느낌으로 많이 했더라고요. 섀도우의 느낌이나 글리터를 사용해서 좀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이번에 많이 한 것 같아요. 속눈썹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닥을 사용해서 좀 듬성듬성하게 붙여줄게요. 베이스 마스카라로 잡아줄게요. 삼각존도 음영을 줄게요. 마스카라는 많이 하지 않고 살짝만 해줄게요.
눈 아래에 섀도우 가루나 이런 게 많이 떨어졌다고 하시면은 이렇게 면봉으로 로션이나 크림 같은 거 살짝 묻혀가지고 그 위에 베이스를 다시 수정할게요. 베이스를 수정할 때는 아까 베이스를 발랐던 톤보다 조금 밝은 톤으로. 블러셔도 거의 안 한 듯이 해가지고 블러셔도 살짝만, 살짝만, <laughs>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더 노즈 섀도우도 입술을 발라볼게요. 뮤비에서 보면은 좀 딥한 브라운 립을 사용해서 이 입술 가운데 부분에 큐빅 붙인 메이크업 있잖아요. 그 메이크업이어서 똑같이 해서 이 정도까지 해도 되는데 저는 좀 더 매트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진짜 벽돌색 느낌 나는 섀도우를 좀 더 발라줄게요. 입술 아래 가운데 부분에 풀을 붙여주고 떨어지지 않게 큐빅을 붙여줍니다. 음. 슬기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루 칠일공 청담점의 나래쌤입니다. 어, 오늘은 레드벨벳 슬기의 커버 헤어를 해볼 건데요. 귀여운 양갈래 똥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를 반으로 나눠주시고요. 위에만 따은 모양이 나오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앞에 잔머리 낼 거를 빼주시고요. 세 가닥 닦기로 따주겠습니다.
이 위로 똥이 나오게 할 거여서 여기까지만 따을게요. 그리고 따은 모양 끝에다가 묶어줍니다. 이제 이것도 세 가닥 닦기로 따아서 쫙 빼주시고요. 끝에 꽉 잡고 돌려주세요. 그리고 앞에 머리에 웨이브를 조금 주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끝!